진보의 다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못 참지.
제가 저를 똑똑히 보여준 겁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까보다 작아진 거야?
처치했습니다.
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리.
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궤심하군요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다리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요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만만하게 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군이 당했어요. 아, 도저히 못 보겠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예요. 오늘 해볼 거는 암베사 뽑기. 네, 암베사가 칼챔인 것 같아가지고 안 하려고 하다가 한번 하게 됐거든요. 챔프가 완전 사기더라고요. 한번 했는데 반해가지고 모은 그걸로 뽑아보려고요. 제가 모은 게 여기 오레배구 여섯 개, 챔피언 캡슐 다섯 개, 챔피언 캡슐 서른다섯 개.
네, 암베사가 나오는지 한번 까볼게요. 네, 명예 오 레벨이라고 하나씩. 아, 안 나와. 아, 이거는 안 나오나 봐요. 이거 뭐냐, 챔피언 파편이 포함된, 포함된다고 하는데 안 나오네요. 네, 하여튼 네, 챔피언 캡슐 사십 개 안에 나올까요? 한번 열어볼게요. 퀸, 흐웨이, 제라스, 브라움, 흐, 코에이 또 나와. 오로라, 쉔, 퀸, 아, 오로라, 탈리아, 오로라. 네. 자이라, 카이사, 케넨, 올가, 캐틀, 우디르, 오호, 밀, 우공, 무무, 키아나, 오로라, 판테온, 리신, 유미, 신드라, 이블린, 비에고, 젤드, 초가스, 데리우스, 비에고, 오로라, 모르가나, 룰, 누누, 초가스, 파랑정수. 어, 저번에 오로라 뽑았을 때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이번에 나오는 거 보니까 신챔은 여기 챔피언 캡슐에 안 나오는 것 같기도. 예, 안, 암바사, 암바사가 안 나오는 것 같죠? 어허, 스카너, 피리, 솔. 네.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, 오, 오. 어, 나오는구나. 네. 오늘의 그 챔피언 캡슐에서 신챔이 나온다. 어디 봅시다. 암바사. 아, 검색해. 암베스 업그레이드. 슛. 캬. 네. 신챔 암베사 캡슐로 뽑았고요. 나이스 지지. 따봉.